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배우 박신혜 최태준의 결혼식에서 축가 노래에 초대를 받았다. 막대한 출연료 케이팝 스타 모은 결혼식 박신혜가 이찬원을 그녀의 결혼식에 초대하는 이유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들어 A급 스타 커플 박신혜 최태준 연말에 결혼할 것이라는 소식 돌았다. 최신 인터뷰에서 박신혜는 결혼한다는 소식 전했다. 그녀는 결혼하면 가수 이찬원을 결혼식에서 축가 노래에 초대하고 싶다고 깜짝 고백했다. 그녀는 이찬원이 부르는 축가는 가장 아름다운 축하말이라고 신뢰한다고 했다. 그녀는 이찬원 팬이라고 고백했으며 이찬원 노래를 들으면서 힘든 시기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연예인인 팬이 생겼다. 이찬원은 박신혜 최태준 결혼식에서 축가 노래하는 모습 기대해봅시다. 한편 지난 이십사일 수 밤 열한 시 오십 분 kbs 이티비의 정규 예능으로 편성된 스튜디오 K 뽕디스파리가 많은 관심 속에 방송됐다. 스튜디오 K 뽕디스파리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kbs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서 웹예능으로 방송되고 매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 분 케이비에스에서도 만날 수 있다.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K트로트의 중심인 이찬원은 kbs 연예대상 출신인 김종민과 찰떡 호흡을 맞추며 스튜디오 K 뽕디스파리를 재미지고 알차게 진행하고 있다. K트로트 팬들을 위한 최애 예능 프로젝트인 스튜디오 K 뽕디스파리는 내외 대세 트롯 가수가 게스트로 나와 숨겨놓은 매력 발산과 새로운 신상 이슈를 이야기하며 팬들과 함께 미션을 성공시키고 기부에 동참하며 좋은 일을 하는 착한 챌린지 프로그램으로 방송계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멈추지 않는 무한 매력으로 신흥 예능 선두주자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는 이찬원의 뽕디스파리 웹예능편은 오늘 오후 여섯 시 kbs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서 제오 회가 방송된다. 정겨운이 트로트 가수 이찬원을 언급했다. 이십오일 예능 프로그램 마을의 가게 채널 엠비씨 에브리원 오티티 세인 제작 발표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됐다. 마을의 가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키가 작은 섬 가파도의 아름다운 풍경과 출연진들의 유쾌한 마을 공간 재생 과정을 통해 힐링과 감동을 선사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마을의 가게에는 배우 이준혁, 정겨운, 정일우와 개그맨 지상렬, 모모랜드 주이가 출연하며 게스트로는 소녀시대 유리, 김재중, 트로트 가수 진해성, 배우 남이안이 참여할 예정이다. 이날 정겨운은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묻는 질문에 신기한 경험을 했다.
해녀 할머니들이 트로트 가수 이찬원 씨를 아들보다 좋아하더라. 특히 한 할머니는 지상렬 형에게 사인을 요청했다며 영상통화도 결국 진행했다. 정말 기뻐하시더라. 이찬원 씨가 꼭 오셨으면 좋겠다고 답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